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동운아나텍 되겠습니다. 자, 동운아나텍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 장이 현재 도찌 모양 아주 그려주면서 버텨주고 있죠. 자, 버텨준다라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조금 자세히 보게 보면, 자, 이렇게 십 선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이십 선, 저 파란 선 있죠? 여기를 지금 절묘하게 계속 잘 지켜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어, 가격대로는 요 이만 구천오백 원 라인, 삼만 원 선 라인을 지금 열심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요때 올라갈 때부터 말씀드렸고 내려올 때도 계속 말씀드렸고 그리고 여기 깬 다음에도 말씀드렸고, 그죠? 어느 라인 중요한 지금 세력선이 지키려고 하는 라인, 요 삼만 원 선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구간대를 지금 도찌 모양으로 잘 지켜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시황, 패턴, 테마가 맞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자, 금요일날 무슨 테마가 있었습니까? 반일 테마. 자, 일본 관련해 가지고 새롭게 반일 테마가 불었고 지금 여기로 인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이 쓸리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화장품, 어, 화장품 관련 테마 지금 관련해서 코리아나, 코리아나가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크게 시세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오염수 관련해 가지고 빙이푸드 이렇게 상한가를 가지고 있고요. 뭐 당연히 샘표식품도 마찬가지, 결국은 상한가를 지금 만들어줬죠. 그런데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테마가 있습니다. 뭡니까? 자, 바로 펩트론이죠. 자, 위고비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이슈가 어마어마합니다. 실제로 지금 덴마크 쪽에도 난리가 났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최근에 이 식욕 억제제에 대한 비만 치료가 어마어마한 효과를 얻는다고 하죠. 자, 어떤 뉴스가 있었죠? 이런 얘기가 있죠. 자, 위고비가 이제 심부전 증상 완화 효과까지 있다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당뇨 비만을 넘어가지고 심혈관 질환 시장까지 넘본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노보디스크에서 사십오 세 이상 과체중 비만 환자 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했더니 위고비가 뇌졸중, 심장마비 같은 심혈관 사건 발생 위험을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시켰다라는 얘기가 있죠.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 당연한 얘기예요. 자, 비만, 뚱뚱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심혈관 질환 쪽이 안 좋을 확률이 높은데, 자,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개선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비만 치료제에 관련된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어마어마한 시세를 줄 거지만 우리 동운아나텍이 뭡니까? 바로 혈당을 측정하는 거. 자, 비만인지 아닌지 구체적으로 처방이 들어갈 때 보통 혈당이나 측정 미리 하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침으로써 가능하다. 굉장히 간편하게 내 혈당을 측정하면서 관리해 줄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조금 전에 봤던 그 펩트론, 그 비만 치료제와 함께 큰 테마에서 묶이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엄연히 조금은 다른 테마다. 치료제와 측정 테마는 조금 다르다. 자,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는 아이센스와 조금 더 묶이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두 차트 모두 약간 기다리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구름대를 지나가지고 자, 이러한 구간들 지금 박스권 만들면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패트 차턴과 함께 수급 한번 말씀드릴 거 있거든요. 자, 보다 자세한 분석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팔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씨비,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팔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오천 퍼센트, 자본금은 삼백오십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천이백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최소 다섯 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팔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요. 자, 외인 쪽에서 천주 들어오고 기관 쪽 들어오고 개인 쪽에서 사천 주 나갔어요. 그죠? 어제 얼마 들어왔죠? 무려 이십육만 주가 들어왔단 말이죠. 그런데 사천 주밖에 안 나갔다. 그죠? 눈치 보고 있다라는 게 뻔히 보이시죠? 그리고 금투 쪽에서 조금 조금 미비한 수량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당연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타 법인 쪽에서 올라갈 때 팔고 내려왔을 때 차트 모양 만들어줄 때 같이 개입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지지받아주면서 도찌 형태로 차트 모양 만들어줄 땐 기타 법인 수급 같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즉 그 말이 무엇이냐? 자, 특히 개인 수량 보시면 엊그제 삼십만 주 나갔다가 다시 이십육만 주 그대로 샀단 말이죠. 즉, 요 위치, 요 구간대 차트를 만들어 놓으려고 올라갈 땐 다시 팔았지만 다시 위쪽에서 내려올 때 물량 잡아줘가지고 차트 모양 위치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거래원 치면서 보시면 미래에셋 쪽에서 이렇게 사모았다는 게 굉장히 재밌어요. 물론 개수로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물론 만주밖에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창구 이용하면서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키움증권, 한국투자 같이 들어왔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좀 유심히 봐야 될 게, 지난번에 요거 한번 말씀 같이 드리려고 했는데, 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자, 이 봉을 가지고 보통 일반적으로 겁을 많이 줄 때, 어, 세력이 좀 잘 쓰는 패턴인데요. 특히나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 이 캔들, 고가권 음봉 캔들을 굉장히 잘 이용합니다. 자, 보시면 자, 보시면 상승할 때 마찬가지예요. 요때 쉽게 못 따라붙었던 이유가 지금 이렇게 올라놓고 보면은 아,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사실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어 놓고, 자, 두 번 정도 눌림 후에 다시 상한가를 만들어 놨는데 그 다음에 또 상한가, 그리고 나서 요러한 고가권에서 밀어버린다고 하면 여기서 따라붙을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죠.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그죠? 보통 위에 다 털어먹을 때 위에서 이렇게 꼭지점에서 밑으로 내려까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런데 동운아나텍은 이때 따라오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없다는 걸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잘 털어먹고 계속 위로 올린단 말이죠. 그죠? 이렇게 하면 물량 매집 다시 패가지고 또다시 보란듯이 날아가지고, 그죠? 요러한 도찌 모양으로 조금 겁준 다음에 다시 또다시 날아가 버리고, 그러한 최고점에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떨어뜨리면서 이제 물량 소화하고 있는 건데요. 자, 보시면 요 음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밑에 쪽에서 위로 올라갈 때 보통 물량 매집의 가장 효율적인 것이 바로 고가권 음봉인데요. 그래서 좀 급하게 올려야 될 때 보통 많이 쓰여요. 여기 관련된 물량대가 꽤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서라도 물량 잡아주는 걸로 충분히 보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 음봉이 조금 없었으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다 싶었는데, 자, 이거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봐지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하지만 전에 요 왼쪽 날개가 만들어졌던 요 일목균형, 자, 구름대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뉴스로 크게 한번 뚫어주면서 지지받아주는 거죠. 삼만 오천 원 구간을 어떻게든 잡아줘야 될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 시간 같은 경우 지금, 지금 현재 같은 경우도 솔직히 제가 예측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죠? 앞으로도 제가 시기적인 측면하고 가격대 그리고 평단가 위쪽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어놨는데요. 자, 동운아나텍 매수매도 대응 전략입니다. 어떤 거 적어놨습니까? 세력의 기본적으로 끼를 제가 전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 상승한다면 어디서 팔면 좋을지, 자, 매도가 적어놨고요. 그리고 당연히 매수가 적어놨고 세력의 지금 현재 평단가 얼마인지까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셔가지고 꼭 사용하셔야 되고, 유튜브 어디에도 찾아보셔도 가격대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곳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차트 지지라인도 잘 안 그어줘요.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 더 신뢰를 드리고, 그리고 전략집을 사용하지 못하시는, 자, 그런 환경에 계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힌트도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동운아나텍 이 대응 전략집 꼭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내시는데 참고하셔야 되고, 특히 다음 주 같은 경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서서히 그 디데이가 다가오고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까지 일정까지 제가 하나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보시도록 하고, 자, 구독자분들께 제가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죠. 자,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대가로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하나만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외부로 절대 유출하지 마시고 본인만 사용하시고요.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동운아나텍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정리하자면 동운아나텍 앞으로가 시작이다. 하지만 매, 하지만 매물대 소화 잘 지켜봐야 되고, 함부로 따라 들어갔다기보다는 기본적인 라인 지지선 잘 지지받고 수급 확인하면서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주말 잘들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